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존나 올만이다. 와, 이게 뭐냐? 너무 어색한데 이거. 일단 제가 면세점에서 뭔가 사왔어요. 음. 뭘 샀냐면 술을 좀 샀어요. 이거는 겨울에만 나오는 한정판. 약간 디피용으로 좀 하고 싶어가지고. 예. 그리고 요거, 이거는 그냥 기본 로얄 샬루트죠. 이게 대박이야. 이게 전세계 만 이천 병밖에 안 만들어진 건데 보드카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디피를 하는 거야. 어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넘버까지 적혀져 있어. 이게 시중가로 칠팔십만 원 하는데 면세점에서 사니까 십칠만 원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바로 get했지요. 만두가 집에 오니까 너무 좋아하더라. 지도 안 거지. 집이 최고라는 거를. 만두 한번 오늘 해볼까? 만두 come on! 아, 더 오늘은 오랜만에 먹방 한번 시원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들내미 일로 와봐라. 잘 먹겠습니다 형님. 충생 고맙습니다. 어색하다 그지? 나도 어색해. 만두야, 그래도 잊지 않았구나. 아빠 밥 먹을 때 너도 같이 먹는다는 걸. 어? 아, 치즈를 이렇게 따로 주냐? 이제는? 상상상상 치즈를 넣어가지고 예예예 예. 녹을 동안. 와! 이 맛이야! 기다리 기다리. 어허, 까불어. 하나만 딱 준다. 그래도 서울에서 처음 먹는 건데 식사 식사에 없나요? 안에 뭐 들어있냐면은 비엔나 소세지 들어있고요, 떡 들어있고요, 오뎅 들어있고요, 그리고 치즈 들어있고요, 계란 두 개 들어있고요, 튀김에다가 무에다가 단무지에다가 레드에다가 간장입니다. 아하, 이거지! 닭다리 한번 먹어볼게요. 싹 있는 거 고마 그냥 막 쉐리 맛. 이거지. 응? 자, 날개는 이래 먹어야 돼. 뼈를 딱 두 개 잡아줘. 음. 어허. 저쪽 봐, 저쪽 봐, 저쪽 봐, 저쪽 봐, 저쪽 봐. 아빠 음식에는 욕심 부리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자, 이번에도 비엔나 딱 해갖고 오뎅 싹. 나 떡보다 오뎅이 좋더라. 떡 좋아하는 사람은 떡만 먹고 오뎅 좋아하는 사람은 오뎅만 먹잖아, 그지? 음.
거짓말 세야 떡 좋아하잖아. 그 떡은 다이어트 떡이고 이거는 살찌는 떡이고. 어? 와, 땀난다. 맵긴 매운가 봐 이게.
배부르죠. 오랜만에 천사백십오 개 받아보니 어때요? 키키으.
한 달 만에 강남 싸제 음식 먹는 건데, 어? 왜 그래? 먹게 해줘. 나 아직 괜찮아. 나 안 배불러. 아까 식사 식사 있어서 먹어도 돼.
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.
아하, 이거지. <laughs> 어쩌긴데 어쩌긴데.
어쩌긴요. 재밌게 스타트 키키키으 까부렁. 안 먹으니 또 안쓰럽네요. 키키으 맛나게 드세요.
음.
키키으 먹비처럼 키키키키. 오늘은 여기까지 키으.